공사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양봉 김선생티비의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파미셀 어, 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어, 제가 공장 다녀왔습니다. 오늘 어떻게 일정이 동선이 어떻게 우연찮게 맞아가지고 파미셀 어, 공장 부지, 삼 공장 부지에 다녀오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금 앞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동영상 지금 찍었잖아요. 어, 아이알 피셜이냐고 누가 물어보셨는데 아이알 피셜이 아니고 제가 그냥 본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자 오늘 그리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뭐 공장 뭐 증축 착공 자체가 이렇게 큰 상승을 유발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 의미를 같이 한번, 어, 한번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미셀 오늘 상승, 큰 상승 나왔고요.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 차트와 자리 그런 것들 한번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본방송 투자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투자에 대한 결정 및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어, 마이크가 지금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 내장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어서 음질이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그 점은, 어, 소리를 크게 해서 녹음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파미셀 한번 볼게요. 자, 이, 일단 차트를 보시고, 어, 이후에 제가 동영상 찍은 거 한 오 분 정도 됩니다. 오 분 정도 되는 거를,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시각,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어, 현재 만 사천삼백팔십 원에 멈춰 있고요. 어, 자, 선을 한번 보죠. 자, 요렇게 만 사천삼백팔십 원, 칠백이십 원이죠. 자, 오늘은 의미가 있으니까 가격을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만 사천칠백이십 원, 만 사천삼백팔십 원, 만 사천삼백팔십 원. 자, 요 지점입니다. 고가, 종가입니다. 시가는 여기고요. 아, 참 지지부진하다 했었는데 제가 방송을 최근에도 계속 찍긴 했었는데, 아, 메이저가 아닌 마이너들이 그래도 세, 이 차트를 좀 돌리고 있다라고 했었고 이십 선이 이게 올라지면 돌아갑니다 라고 했는데, 아, 여기서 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꺾일 것 같던 육십 선조차도 지금 올라간 모습이에요. 예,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지금 이 자리가, 이 자리에서 대충 멈출 줄 알았어요. 저는. 왜 그러냐면 이 자리가 지금 매물대 자리죠. 예. 딱 매물대 자리잖아요. 여기가 지금. 그죠? 딱 여기죠. 만 사천삼백구십 원 하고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가 지금 가장 큰 매물대인데 매물대 차트를 띄워보지 않아도 그렇게 나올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만 사천삼백구십 원입니다. 그죠? 고가가. 그, 그 자리를 오늘 마지막에 살짝 십 원 못 미치는 가격으로 끝났지만 요 위에까지 찍고 내려왔다. 예. 그러면서 이동평균선이 처지던 이동평균선이 다 돌렸다. 이십 선은 살짝 돌리려고 있었고, 육십 선은 애매하게 간당간당 걸려있다라고 제가 어제 방송했습니까? 예, 했는데, 어, 지금 큰 장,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육십 선마저도 위, 상방으로 돌렸습니다. 자, 오늘 거래량은 지금 현재까지, 어, 천구백팔십만 주 정도 나왔습니다. 이 집이, 어, 거래, 어, 뭐죠? 상장 주식수가 육, 육천만 주 정도 되죠? 예, 육천만 주 정도 되니까 오늘 큰, 어, 거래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 집이 육천만 주인데 유동 주식수가 오천사백만 주예요. 예, 그런데 오늘 이천만 주 가까이 거래량이 나왔다. 큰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을 동반했다. 아주 훌륭한 모습입니다. 게다가 사실 여기서 이십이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오면서 이 매물을 한꺼번에 잡아먹을지는 몰랐어요. 아침에 오 퍼센트 오르고 그 다음에 계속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 아, 여기서 털고 한참 털더라고요. 한참 털고, 아, 그래도 이렇게 올라갈까 싶었는데, 아, 지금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우연찮게 제가 그 동선이 겹쳐서 파미셀 현장을, 삼 공장 현장을 지나갔어요. 지나가다가 촬영을 했습니다. 아, 놀랬어요. 저도 이제 공장 이제 막 착공한 걸 보고 조금 놀랬습니다. 아직까지 착공 자체가 공시, 의무 공시 대상은 아니거든요. 그럼 뭐 공장을 짓는다고 했었으니까, 어, 그런데 어쨌든 착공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으니까 뭐라도 이슈가 붙겠죠. 예. 자, 차트 한번 길게 한번 볼게요. 자, 길게 보면, 자, 요때부터죠. 예. 삼월부터 지금 육 개월 동안 긴 지루한 박스를, 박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한번 더 하락했었죠. 아무튼 했다가 지금 큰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있던 매물까지 뚫었습니다. 일단. 자, 마지막에 걸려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실질 매물은 요 정도 되겠죠? 예, 요 정도 가격. 어, 자, 지웠고요. 자, 요 정도 매물을 본다면 요 정도 또는 요 정도 볼 수 있어요. 만 삼천팔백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가 어, 가장 저항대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마무리 자리를 요렇게 갖다 놨습니다. 어, 자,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면은, 자, 삼십 분봉. 자, 삼십 분봉. 자, 거래량이 일단은 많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갔잖아요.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거래량이 빠지면서 유지를 해줬고요. 괜찮고요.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갔죠. 여기서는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예, 어쨌든 마무리 이렇게 해줬고요. 삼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기 위해서 삼 분봉으로 볼게요. 자, 삼 분봉으로 보시면, 자, 아침에, 자, 매수 신호가 떴고요. 자, 사실은, 자, 이렇게 보면 이게 일일선, 삼일선인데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딱 붙어 있어서 애매하긴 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했고, 아침에 사실 이제 요까지가 열한 시잖아요. 열한 시까지 이제 종가가 영 점 팔삼이니까 그다지 뭐 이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가, 자, 여기, 어, 한 시 이십사 분, 이게 맞나요? 지금 잠깐만요. 어, 좀 이상하네. 잠깐만요.
음, 분봉 차트인데, 어, 뭐가 조금 안 맞네요, 지금. 네, 지금 뭐가 안 맞네요. 상승률이 안 맞습니다. 지금 상승률이 안 맞아요. 여기 표시된 상승률들이 지금 안 맞아요. 아무튼 간에, 자, 아침에 이렇게 올랐다가, 자, 이렇게 정오 정도 됐을 때 요렇게 요 정도 만 삼천삼백 원 정도 올라왔다. 그리고 밥 먹고 와서 다시 한번 슈팅을 쏴주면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터졌죠. 자, 십오 분 봉으로 볼까요? 자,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갑니다. 예, 요거, 요거는 뭐 이렇게 약간 매물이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소화 구간이에요. 여기는 큰 거래량이 사실 나온 거예요. 여기는 소화 구간 맞습니다. 매물대기 때문에 요 자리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시간 털어줘야 되는 건 맞습니다. 자, 여기서 차트를 한번 그려본다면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 예, 이 정도 볼 수 있을까요? 자, 자, 이렇게 길게 한번 볼게요. 삼십 분 봉으로 육십 분 봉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길게 본다라면, 자, 요렇게입니다. 자, 여기 저항받았던 구간, 정확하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들에 대해서 한번 털어줬고요. 그리고 위에 구간, 요 구간은 사실 매물이 크지 않네요. 예, 요 구간은 매물 크지 않아요. 제가 아까 걷지만 딱 맞죠? 그죠? 예, 크지 않습니다. 육십 분 봉에서 요 정도니까 매물대가 크지는 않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자, 어쨌든 그 자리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끝났다, 오늘. 예, 상당히 유의미하다. 예, 유의미하다라고 봅니다. 일단은 육 개월간, 육 개월간 횡보했던 차트가, 횡보라고 표시하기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마치 내려올 것 같던 차트를 한 방에 이걸 다 먹어주면서 요 자리까지 올라왔다. 아주 유의미합니다. 자, 내일 어떤 모멘텀, 어떤 이슈를 가지고 어, 뭔가 나와야겠죠. 근데 이제 크게 올라갈 때는 이렇게 공시나 뉴스 없이 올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 이 업체가, 이 기업이 지금 모멘텀이 나올 것들이 뭐 많죠. 예를 들면 반도체 관련돼서 이제 추가적인 수주를 했다. 다른 이제, 어, 메이저 밴드에서 수주를 했다. 그러니까 전, 전방기업에서 수주를 했다. 또는, 어, 뭐 셀그램 엘씨 삼 상 임상 환자 모집이 완료됐다. 또는, 어, 기타 뭐 뭐랄까요? 예. 뭐 지금 최근에 이제 뭐 그런 이제 질환, 그 코로나 이후에 다른 질환들이 또 나왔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어, 원천 기술, 뉴클레오시드에 대한 원천 기술 가지고 있는 기업이 파미셀이다 보니까, 어, 뭐 국가 전략, 뭐 산업, 물자 이런 거잖아요. 그런 거 관련해서도 나올 수 있고요. 무궁무진한데 사실은 여기서 차트를 제가 요때하고 비교를 하긴 했지만, 하긴 했지만 일단 가능성적으로는 밑이 열려 있는 건 사실입니다. 라고, 지금은 아직 올라갈 때가 아닌가 봅니다. 라고 했는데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요때 중에 거래량 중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죠. 그죠? 지금까지 터진 거래량 중에 가장 많은 거래량입니다. 예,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갔다. 예, 아주 저는 되게 좋은 지점까지 다 갖다 놨다라고 봅니다. 예, 이게 내일 쏴줄 수도 있고요.
내일 쏴줄 수도 있고요. 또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요만큼 정도 빠질 수 있습니다. 또는 이까지 빠질 수 있겠죠. 하지만 그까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쉽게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장중 조정을 주던지 빠지진 않을 겁니다. 자, 빠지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 업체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은 어, 투자자의 편이고, 시간이 있는 투자자는 성공 투자할 수 있고, 이 기업의 피이알, 멀티플은 지금 현재 어, 절대 비싸지 않다. 자, 예를 들면 만 천 원이나 만 삼천 원이나 만 사천 원이나 길게 봤을 때는 큰 차이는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일단 저는 일부 조금 담았어요. 예, 조금 담았는데, 어, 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 제가 이 기업을 근 십 년 가까이 봤습니다. 올라갈 때 모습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아, 이건 페이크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고 일부 조금 담긴 담았습니다. 꼭대기에서 담았어요. 이렇게 요즘에 담았는데, 어, 내일 모습 내려주면 더 좋고요. 예, 적당 수준 내려주면 더 좋고요. 이렇게 내리기 힘들 겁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매동이 나오겠죠? 매동이 나올 텐데, 매동이 나오면 아주 흥미로울 것 같아요. 매동을 어, 지금까지 제가 종목 매매 동향, 자, 한번 볼까요? 자, 오늘이 십오 일이잖아요. 오늘 건 이게 잘 안 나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뭐 없어요. 제이피모건, 자, 이게, 이게 왜냐면 장 마감 후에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제이피모건 들어왔네요. 제이피모건이 마이 순매도가 십이만 사천 주였는데, 자, 오늘 보면은 현재까지 어, 사십삼만 주니까 어, 지금 육십만 주 정도 들어왔어요. 제가 여러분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빨간 거 좋아한다고. 빨간 거 좋아하고, 자, 얘, 그들이 어, 지금 현재는 주포 비슷한 메이저로 돼 있긴 하지만, 자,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없던 수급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제이피모건 확실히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씨엘에스에이는 이십일만 팔천 주에서, 어, 오늘, 어, 보면, 어, 이십, 얘는 그대로 씨티가 삼십이만 주니까 씨티 한번 볼까요? 씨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씨티가 삼십이만 주에서 씨티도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씨티도 그대로예요. 자, 그렇다면 삼성? 삼성이 들어왔나요? 삼성이 들어왔나? 오늘은 일단은 제이피모건이 한 육십만 주 정도 플레이를 해줬다라고 볼 수 있고, 모건스탠리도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자, 모건스탠리가 과거에 요 정도 위치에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건스탠리의 모습을, 움직임을 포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십칠만 사천 주인데, 물론 이거 지금 확정치는 아닙니다. 확정치는 아닌데, 자, 모건스탠리가 오십칠만 육천 주였으니까 사십칠만 사천 주니까 십만 주 정도 샀다. 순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오십칠만 육천 주인데, 자, 오늘, 자, 모건스탠리가 사십칠만 사천 주니까 십만 주 정도를 샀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뻘겋게, 뻘겋게 들어와야 된다. 얘들 들어 올라와야 된다. 그러면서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매집이 확 일어나고 주가가 올라가줘야 된다. 그러면서 가지고 있던 놈은 위에서 익절을 하고 그 다음 들어온 애들은 장기간 끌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차트 상승은 그런 식으로 일어날 수 있다. 손바뀜은 그런 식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내일 아침에 제가, 어, 파미셀은, 음, 나오는 대로 매집비 공유 드리고 동영상도 아침에 찍어 드릴게요. 예, 아침에. 왜냐면 찍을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래요. 출근하면 사실 못 찍는데, 어, 내일은 중요한 날이니까 아침에 제가 일곱 시 정도에는 일곱 시 좀 넘어서, 예, 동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하시는 길에 보시고요. 자, 파미셀 공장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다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어, 아까 이어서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 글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파미셀 이거 저 뭐죠? 공장 증축이 의미하는 거는 단순히 증축이 아닙니다. 제가 화면 속에서도 말씀드리는데 뭐냐면, 자, 일단 여기는, 어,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파미셀 울산 케미컬 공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케미컬은 뉴클레오시드 때문에 만, 샀던 공장이거든요. 오천 평 정도 되는 거고요. 기존에 있던 공장 다 뭉거뜨렸고요. 어, 그런데 이제 공장을 착공한다고 지금 한 오 개월 전에 이제 공시를 하고 나서 아직까지 착공을 안 하고 있었어요. 아, 너무 빠른 시기에 공시가 나왔다라고 제가 그 당시에 말씀드렸고요. 그 동영상을 제가 위에다가 링크해 드릴게요. 과거에. 어, 그러면서, 어, 삼백억, 이백억을 예상했는데 삼백억이 나왔다. 삼백억인 이유는, 어, 물량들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다. 그렇다면 사실은 반도체 물량은 지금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추가적인 업체를 유치한다라면 좀 다를 수 있지만, 어, 케미컬적인 측면에서 어, 지금 뭔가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인공혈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느 정도 뭔가 정확하진 않지만 뭔가는, 어, 큰 그림이 그려졌다. 공장을 설계하는 게, 왜냐하면 이, 어, 이런 바이오 회사들은 공장 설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장치 산업이기 때문에 공장 디자인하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이걸 어떻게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이 섰다. 케미칼과, 어, 바이오의, 어, 배열, 어레인지하고, 어, 포지션을 좀 정해졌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고요. 조만간 머지않은 시점에서 공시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자, 동영상 함께 보시고요. 자, 추가적인 제가 이슈 있으면 다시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부지가 엄청 넓죠? 자, 공사를 하고 있네요. 드디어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그죠? 공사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어, 자, 차를 타고 돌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 앞에 차가 오고 있으니까 차가 지나가면 차를 타고 돌면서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착공을 언제 하나 되게 그랬었는데, 아, 이제 착공을 하네요. 오늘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어, 뉴스가 아직 안 나오고 있죠. 근데 현재 시각은, 어, 이천이십, 아, 날짜 한번 볼까요? 오늘이 월요일 두 시 십이 분이거든요. 두 시 십이 분인데, 어, 뉴스 없이 상승하고 있어서, 아, 뭔가라고 했는데 역시나 아는 사람들은 알고 있다. 예. 뉴스가 곧 나오겠죠, 또 한번. 예. 착공했다는 것은, 어, 이제 케미칼하고, 어, 바이오하고의 그런 생산에 대한 캐파, 뭐 그런 것들이 좀 확정이 됐다. 어, 어느 정도 정해졌다. 회사에서 그런 거에 대한, 어, 뭐랄까요? 어, 계획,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메이드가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파미셀 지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편이, 좌측 편이, 자, 지금부터 보이는 요 앞에 보이는 파란색 지붕, 뒷 건물부터, 아, 파란색 지붕부터 파미셀입니다. 어, 이건 창고고요. 예, 이쪽이, 예, 파미셀 건물입니다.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아까 오면서 봤는데 직원들이 많이 있어요. 예, 직원들이 많이 있고, 어, 자, 여기인데 제가 잠깐 앞에 트럭이 오니까 좀 비낄게요. 철판이 있고 좀 비키겠습니다. 어, 여기 작업하고 계시죠? 예, 작업을 하고 계시고, 자, 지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찍어야겠죠? 예. 자, 요렇게, 네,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내려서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어, 사실 차량이 원래 여기가 이렇게 다니는 데가 아닌데 지금 엄청 다니고 있어서, 어, 어쨌든 이렇게 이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도에 매입했던 부지를 지금까지 묵혀놨다가 이제서야 사용하게 된다. 차량이 되게 많다 지금. 네, 조금 그런 모습이고요. 자, 자, 보-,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요렇게. 자, 지금 포크레인 많죠? 금방 짓습니다. 예, 포크레인도 많고 사람들도 많고, 그죠? 예, 이제 터, 터를 다지기 위해서, 어, 삼천 평이니까, 삼천 평인가? 오천 평인가요? 예, 오천 평인가 보다. 어, 포크레인하고 많이 이렇게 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음, 기분이 좋네요. 일단 뭐 현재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워낙 애증의 종목이고, 예, 다시 뭐 접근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가지고 계시던 분들 고생하셨고, 어, 아무튼 뭔가 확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렇게. 그쵸? 예. 공사한 지는 한 이, 삼 일 된 것 같네요. 이, 삼 일까지 안 됐을 것 같은데. 예, 하루 이틀 됐을 것 같은데요. 자, 요 정도 찍고 제가 저녁에 요걸 업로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